오늘의 대장은 저군요.
가련한 영혼이여. 어리석은 자여, 무릎 꿇어라.
물러서지 마시오, 도령.
이 정도면 충분하겠죠?
걱정 마세요. 걱정 마세요.
파라오의 행차다!
기다렸답니다.
귀찮게 하기는!
물러서지 마시오, 도령.
당신을 위해서.
가볍게 여기 서서.
반짝반짝 빛나라!
파라오의 행차다!
이 정도면 충분하겠죠?
어리석은 자여, 무릎 꿇어라.
물러서지 마시오, 도령.
기다렸답니다.
파라오의 행차다!
도움이 될 수 있으려나?
거칠고 그 기세 꺾어드리지요.
도움이 될 수 있으려나? 기다렸답니다.
가볍게 여기 서서. 걱정 마세요.
이 정도면 충분하겠죠?
파라오의 행차다! 귀찮게 하기는!
걱정 마세요.
기다렸답니다.
가볍게 여기 서서.
태양이 떠올랐다.
걱정 마세요.
당신을 위해서.
이 정도면 충분하겠죠?
번거로운 건 질색인데.
사자들이여 나를 따르라!
가볍게 여기 서서. 어리석은 자여, 무릎 꿇어라.
물러서지 마시오, 도령.
기다렸답니다.
파라오의 행차다!
기다렸답니다.
이 정도면 충분하겠죠? 반짝반짝 빛나라!
도움이 될 수 있으려나?
물러서지 마시오, 도령.
이 정도면 충분하겠죠?
파라오의 행차다!
가볍게 여기 서서.
기다렸답니다.
물러서지 마시오, 도령.
파라오의 행차다!
가볍게 여기 서서.
그 기세 꺾어드리지요.
도움이 될 수 있으려나?
걱정 마세요.
물러서지 마시오, 도령.
파라오의 행차다!
어리석은 자여, 무릎 꿇어라.
도움이 될 수 있으려나?
이 정도면 충분하겠죠?
기다렸답니다.
걱정 마세요.
태양이 떠올랐다.
물러서지 마시오, 도령.
이 정도면 충분하겠죠?
기다렸답니다.
파라오의 행차다!
가볍게 여기 서서. Deus in adiutorium.
번거로운 건 질색인데.
사자들이여 나를 따르라!
걱정 마세요.
이 정도면 충분하겠죠?
가볍게 여기 서서.
물러서지 마시오, 도령.
기다렸답니다.
파라오의 행차다!
당신을 위해서.
걱정 마세요.
이 정도면 충분하겠죠?
그 기세 꺾어드리지요.
도움이 될 수 있으려나?
물러서지 마시오, 도령.
이 정도면 충분하겠죠?
가엽게 여기소서. 쉿! 복종하세요.
이 정도면 충분하겠죠?
기다렸답니다.
가엽게 여기소서.
물러서지 마시오, 도령.
복종하세요.
지켜줄게요, 당신을. 기다렸답니다.
파라오의 행차다!
물러서지 마시오, 도령.
복종하세요.
이 정도면 충분하겠죠?
쉿!
기다렸답니다.
복종하세요.
당신을 위해서.
어리석은 자여, 무릎 꿇으라.
번거로운 건 질색인데.
사자들이여 나를 따르라!
복종하세요.
이 정도면 충분하겠죠?
물러서지 마시오, 도령.
쉿!
파라오의 행차다!
기다렸답니다.
이 정도면 충분하겠죠?
지켜줄게요, 당신을.
복종하세요.
도움이 될 수 있으려나?
가엽게 여기소서.
물러서지 마시오, 도령.
이 정도면 충분하겠죠?
태양이 떠올랐다.
복종하세요. 어리석은 자여, 무릎 꿇으라.
기다렸답니다.
복종하세요.
반짝반짝 빛나라!
물러서지 마시오, 도령.
이 정도면 충분하겠죠?
복종하세요. 쉿!
파라오의 행차다!
도움이 될 수 있으려나? 기다렸답니다.
물러서지 마시오, 도령.
이 정도면 충분하겠죠?
가엽게 여기소서.
당신을 위해서.
복종하세요.
사자들이여 나를 따르라!
어리석은 자여, 무릎 꿇으라.
파라오의 행차다!
복종하세요.
이 정도면 충분하겠죠?
물러서지 마시오, 도령.
당신을 위해서.
Deus in adiutorio.
아파라.
번거로운 건 질색인데.
사자들이여 나를 따르라!
복종하세요.
이 정도면 충분하겠죠?
물러서지 마시오, 도령.
복종하세요. 가엽게 여기소서. 가련한 영혼의 기도를 들으소서.